아이, 저 새로 하숙생들 새로 들이려면 좀. 아유, 참. 관두자 관둬. 내가 뭐하러 엄한 데다 돈을 들여. 아유, 관두자 관둬. 아유.
아우, 나 진짜 살 빠지겠어, 나 진짜. 아유.
아, 진짜.
아우.
아우. 야야, 빨리 자자.
진짜 안 들어오겠지 이제. 자자.
아, 더 이불 안 덮고 자.
불안해서 자겠냐.
아우 더워. 아, 이거 집에서 제대로 자고 나오니까 예? 몸이 아주 가뿐한데요?
아, 그래, 그러네 그거.
예?
야, 명월이 걔 우리가 자고 나온 거 아마 꿈에도 모를걸?
모르죠.
아유, 모르죠. 우리가 생각해도 우리 너무 용의주도해.
그럼 막 우리가 누구야? 환상의 3인조 아니냐? 야, 범죄 집단도 아마 이렇게 완벽하게는 못할 거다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.
근데 말이죠.
어.
한번 해보니까 자신감이 확 붙는데요.
그러냐?
예? 이따 오후에 우리 못 가 어때요? 예?
아, 좋지, 좋지. 아, 네 맘대로 해.
예.
야, 우리가 임마 못간 아니라 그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지.
예.
어? 걱정하지 마. 갔다 와. 야, 왜냐?
예.
왜?
왜냐?
어.
우리는 환상의 3인조니까!
아이고 참나, 자고 방금 전에 나갔나 보네. 아주 그냥 온기도 따뜻한 것이. 아니, 뭐 이거. 아이고 아이고, 이제 아주 그냥 호패까지. 참나, 아주 그냥 광고를 해라 광고를.
이놈을 택하자니 저놈이 아깝고 저놈을 택하자니 이놈이 아쉽고. 아니, 내 몸이 둘이었으면 좋겠지만 아닌 걸 어쩌겠어. 그래, 황진이 현명한 선택한 거야. 옳은 결정이야.
오빠 많이 기다렸어?
왔어?
네, 내 아, 실은 오늘이 우리 옆집 5호점 개업날이거든.
꺼내지 그랬는데?
일손 좀 도와달라고. <laughs>
뭐야, 나도 데이트 신청인 줄 알았네.
나도. 오빠 미워 진짜.
아이, 데이트는 다음에 하고. 어? 예진아, 가르마 바뀌었네? 와. 매월아, 너 얼굴에 웬 상처야? 아, 조심 좀 하지. 야, 네 몸이 너만의 몸은 아니잖아. 에이.
우유, 오빠 레파토리 또 나온다.
<laughs> 에이.
하여튼 미워 죽겠어.
어, 진윤아, 뭐해? 얼른 일로 와. 어? 일로 와. 어? 어, 진윤아, 어디 가? 일로 와.
선배님! 저 왔어요! 황진이가 왔다고요! 선배님! 선배님 제발 돌아오세요! 제발요! 이봐요! 나 충분히 제발 돌아와요 선배님! 선배님! 선배님 나 선배님!
얘야, 아, 너 좀 같이 좀 씻자니까 왜 안 씻고 너 그래?
그러게. 어? 아니 지지배도 아닌 것이 어?
어?
엄청 가렸었네.
지지배라니! 야, 아니 뭐 성격상 같이 안 씻을 수도 있는 거지. 뭐 그런 거 갖고 지지배라 그래. 야, 뭐 까봐? 까볼까? 까봐요?
까봐 까봐 까봐.
아유 진짜 밖이 왜 이렇게 시끄러? 누구 왔어요? 아니 누구야? 아니 거기 누가 왔어? 어, 이상하네. 아무도 없는데. 참 이상해. 어제부터 이렇게 쥐들이 들끓더니 아 그것도 소린가? 아 그나저나 집 나간 그 포졸들은 어떻게 하면 좋지? 그냥 이렇게 타협을 해가지고 들어오라고 그럴까? 아, 아니야. 어? 아니 막말로. 아니 나가든 들어오든. 아, 내가 뭔 상관이야. 내가 아쉬울 게 뭐가 있다고? 아, 그래도 같이 지낸 정이 있는데 돈이 다가 아니잖아. 돈이 다가 아니긴 왜 돈이 다가 아니야. 막말로 내가 이 고생을 왜 하는데? 아유 진짜 내가 이참에 이것도 그냥 다 내쫓고 그냥 하숙비나 얼마 올려서 사람들 싹 바꿔가지고 돈이나 벌어보자. 아유 왜 이렇게 지저분해. 간만에 좀 비지 좀 싹싹 좀 할까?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따가 여기 뭐 쥐 있으면 좀 쥐도 좀 잡고. 어디 보자. 어이구 여기 쥐가 있네. 아니, 여기 쥐 있네 쥐. 어?
어디 보자, 어디. 아이고, 여기도 쥐가 있어요. 여기도 쥐가 있었어요. 세상에. 어? 아니 잠깐만. 그러면 나머지 한 마리 쥐는 어디 있어? 어? 어디 있어 쥐? 어? 와!
오!
아이고 참, 뭔 놈의 쥐가 이렇게 커? 이러니 부엌 음식이 안 남아나지.
저 지금 잘못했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한 번만 봐주세요.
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
참. 뭐, 아, 왜 이래 이거 나? 아, 왜도 이래 정말.
됐어.
뭐가 돼 되기는? 아유
용서해.
아이고야, 집이 참 편하긴 편하다. 어.
아니 근데 아까부터 진이 누나는 왜 저런데요?
저 자식은 무슨 뭐 진이가 인마 무슨 누나야 인마 그게 무슨 자식은.
진이 누나 저보다 2살 위인데?
마 두 살이라고 인마 누나냐 이 쪼다야?
누나라고 부르면 쪼단가?
쪼다지 인마 상쪼다.
아니, 그나저나 나 지금 뒷과 되게 급한데 내일 쌀라면 지금 자제해야겠지?
야야야, 저 건강에는 말이야, 자주 안 싸는 게 좋아. 그냥 꾹 참어. 이틀에 한 번이야.
아, 목간도 좀 하고 싶은데 내일 그냥 관아 오다가 내과에서 그냥 씻어야겠다.
얼마 무슨 못 가는 못 가냐. 그냥 까탈스럽게 살아 얼마. 대충 살아 그냥.
아, 왜 자꾸 그래요? 우린 여기 식대로 할 거예요, 우리는.
아, 그래. 그래 솔직히 뭐 쥐새끼 마냥 안 숨어도 되는 게 어디야. 아, 이제 좀 살 것 같다.
어?
가요? 나 잠깐 들어가.
어?
아, 나 진짜. 아, 뭐야 이 사람들 왜 이래? 아니, 숨는 게 뭐 버릇됐어?